시온의 밤에 오신 시온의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준 것도 감사한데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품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15개국에서 8,840명을 알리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을 마음에 품게 되셨어요?
예, 그게 참 긴데요. <laughs> 오늘 감사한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첫 번째는 주님의 행하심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자리에 제가 이렇게 나와서 같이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지하고 사랑하는 많은 분들을 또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 장소에 딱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고 유대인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냥 막 펑펑 눈물을 이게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은혜로 넘어갔던 구절들이 정말 이게 그냥 역사책처럼 이게 막 제 안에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아, 이건 진짜구나, 진짜구나. 그리고 이건 진짜 하나님의 시간표구나.
아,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내가 들어왔구나. 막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제 알리아를 시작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저에게 이제 물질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저에게 이제 마음을 주시는 감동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정말 저희가 이제 저가 이제 아이가 3명이에요.
네.
<laughs> 셋인데 이제 벌어서 이제 그걸 매달 이렇게 알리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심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너의 마음이 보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여서.
이스라엘 주세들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2,000 Olim from all around the world have made Aliyah this year to Israel. 32,000 during a year of a war. But they couldn't have come to Israel without your support and help. They couldn't have come if not you in this supporting us financially, but not only financially, helping us from your heart, they would never come to Israel. So toda raba, thank you, spasiba bolshoi, it's in Russian, obrigado in Portuguese, in Korea, danken in Holland, and kamsamida.
마루 고베스의 앞으로 나오실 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So he was helping us from the Aliyah to settling in Israel. And I'd like to express my gratitude on behalf of the Ethiopian Olim newcomers, I think.
네, 오늘 혹시 시온의 밤 어떠셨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제가 후원만 그냥 했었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감동적이었고 너무 가슴이 뛰고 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이 더 커졌어요. 그리고 이제 알리야 하는 같이 가는 것도 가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갖게 됐습니다.
네, 오늘 시온의 밤 어떠셨나요?
아, 오늘 또 한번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분들 이렇게 많구나. 그래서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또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더 사랑해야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밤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 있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은 그 세 분 앞에 나오셔서 이제 그 대화하는 인터뷰하셨던 그 시간에서 마지막 여자분께서 이제 말씀하셨던, 네, 정말로 한 분의 월급은 이스라엘로, 한 분의 월급은 생활비로, 정말 그 믿음 담고 싶고 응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또 유대인들을 그 고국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데 앞장서 주시고 이렇게 또 시온의 밤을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너무 멋지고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흔드는 이때 이제 마지막 출애굽에 대한 그 알리야에 대한 놀라운 일들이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사실이 너무 흥분되고 벅찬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다리를 놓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반드시 그들의 고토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다리를 놓읍시다.
앞으로 계속해서 시온의 밤은 이어질 것이고 여러분에게도 계속해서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여기에 있습니다. 시온의 밤.
네, 더 붙어주세요. 네, 가운데로 좀 더 붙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